일본 덕후들 골수 빼먹는 신용카드 굿즈 논란. 일본의 러브라이브라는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여기 출연하는 캐릭터의 성우들도 팬덤이 있다고 함. 그래서 일본에는 성우 자체를 활용한 굿즈를 출시하거나 콜라보를 하는 등의 상업활동이 많은데 이번에 사카쿠라 사쿠라라는 성우를 이용한 상품이 나온다고 예고됨. 바로 성우의 사- 얼굴 사진을 붙은 신용카드를 출시한다는 소식이었음. 이것만 보면 이게 대체 무슨 문제냐고 할 수 있는데 이 카드의 세부 내용을 하나씩 뜯어보기 시작한 팬들은 경악하게 됨. 신용카드를 쓰면 포인트가 일정 부분 적립된다는 건 상식임. 근데 이 콜라보 카드는 포인트가 사용한 고객한테 가지 않음. 고객이 쓴 만큼의 포인트가 성우한테 돌아감. 대신 특전 포인트로 대체해서 포인트를 쌓으면 다음과 같은 특전을 주는 걸로 대체됨. 와, 이건 미친 새끼네. <laughs> 이거는 진짜 미친 새끼네. 이 듣도 보도 못한 마케팅에 다들 경악했지만 그래도 팬이라면 돈 쏟아부어서 특전 받을 만하다는 여론도 있었음. 근데 불만을 품은 팬들이 약관을 더 자세하게 뜯어보니까 더 충격적인 사실이 나오기 시작함. 이 카드는 리볼빙 전용 카드임. 요약하자면 리볼빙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카드고 리볼빙의 이자율은 십팔 점 이오 퍼센트, 고객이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이율 십팔 점 이오 퍼센트 리볼빙이 자동으로 적용된 상태로 발급되고 아무것도 모르면 계속 원금이 남은 채로 이자가 쌓여가는 구조로 설계된 카드였던 거임. 그래서 신용카드가 본격적으로 발급되기도 전에 논란이 되고 결국 일본 언론에까지 대대적으로 보도되기 시작함. 결국 해당 행사는 많은 비판 속에 소속사가 사과 공지를 올리며 중단. 제정신인가? 얼마나 개수를 봤으면 저러냐.